안녕하세요. 하사나교회 홍장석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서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본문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영적 예배를 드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종교적 행위나 교회 안에서 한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과 교회 밖 일상의 영역까지 확장시켜 줍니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의 특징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세대, 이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별되어지는 거룩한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증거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영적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삶입니다. 새롭게 변화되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회개와 용서를 통하여 드러나는 삶의 모습입니다. 영적 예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는 힘을 제공합니다. 오늘 강의 내용에 많은 도움을 준 책을 먼저 소개해 드립니다. 티씨 해리슨 워런이 쓴 오늘이라는 예배입니다. 작년에 저희 교회에서 함께 읽었던 책인데요. 오늘이라는 사소한 일상이 어떻게 영적 예배로 변화할 수 있는가에 대하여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배를 성직자 중심으로 여겼던 중세 카톨릭 교회에 맞선 종교개혁자들은 농부는 좋은 농부가 됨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기저귀를 가는 부모가 교황과 똑같이 예수님 가까이 갈 수 있다라고 모든 성도들이 예배자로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체가 될 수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예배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구속되고 새로운 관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의 일터를 포함한 모든 영역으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일상에서 예배 드린다라는 의미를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지나면서 교회 안의 신앙생활도 쉽지 않다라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십 년 전부터 한국교회에서 교회 안에서만 열심인 신앙 형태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을 강조해 왔습니다. 의도는 참 좋았지만 세상을 너무 쉽게 여기고 개인의 영성만을 강조한 결과 세상 속에서도 힘이 없고 교회 안에서도 힘없는 결과물을 남겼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은 너무나 익숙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분별하여 변화된 삶을 살기보다는 일정 시간에 가정예배나 말씀 묵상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어떤 사람이 바다에 홀로 남겨졌을 때 생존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아무런 보호장치 없이 홀로 남겨져 있을 경우. 두 번째, 보호장치는 있지만 표류한 상태일 경우. 세 번째, 언제든지 돌아갈 완벽한 배가 있고 위험에 노출될 때에 구해줄 사람이 있을 경우. 먼저 생존 가능성이 가장 없는 것은 아무런 보호장치가 없는데 상어와 비바람이 치는 바다에 홀로 있을 경우입니다. 그런데 현대교회의 문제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들은 너무나 쉽게 아무런 보호장치 없이 세상에 홀로 남겨둔다는 것입니다. 또한 나름 보호장치, 개인 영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목적지도 모르고 표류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열심히 비바람과 사투를 벌이지만 바른 길로 갈 수 없습니다. 생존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경우는 의지할 곳이 있고 보호자가 있을 경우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바다는 새로운 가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것을 경험하게 되는 연습장으로 변하게 됩니다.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 때 우리는 담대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고난과 환난이 올 때 우리가 쉴 안식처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 때 한없는 위로가 임하게 되며 재충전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삶의 변화의 시작은 주일 예배로부터 시작됩니다. 주일 예배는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는 안식으로부터 나옵니다. 주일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보호자이신 삼위일체를 만나게 되며 세상 속에서 방전되었던 힘을 충전받는 안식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일 예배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 회개와 믿음의 생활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예배는요, 새로운 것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예배는 많은 부분 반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 부르심에 화답하고 죄를 고백하고 죄의 용서의 선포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쪼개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것을 통하여 감사와 찬양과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하여 우리는 새 삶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매일의 삶은 새로운 일들의 반복이 아닙니다. 매일의 삶은 싱크대에 쌓인 그릇, 같은 질문하고 같은 이야기를 또 해달라고 조르는 아이들, 그리고 오, 긴 우울함과 같은 것이 반복되어 채워집니다. 이러한 반복 속에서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러한 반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영적 싸움을 반복해서 싸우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러한 힘은 교회가 어떠한 곳인지를 알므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무엇인가를로부터 아는 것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땅의 교회는 불완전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상처를 받고 어디로 갈 수 있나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주는 혜택을, 교회가 주는 능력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이라는 예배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내가 공동체 안에서 복음을 듣는 곳이고 말씀과 성례전을 통해 영양을 공급받는 곳이고 그리스도의 몸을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곳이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로서 내가 형성되고 빚어지는 곳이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돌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를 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상이 우리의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몸을 만질 수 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양 공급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형성되고 만져졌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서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존재로 변했다는 거죠. 우리가 먹고 마시고 우리가 사람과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눌 수 있는 존재로 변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성소의 기쁨을 누려야 됩니다. 주일 예배는 형식적인 것이 아니고 주일 예배는 그냥 내가 소비자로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릴 때 우리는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게 됩니다. 오늘이라는 예배라는 책에서 차 마시는 조용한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그 임재를 열망해야 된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나는 성소의 순간, 놀라움이 쿡 찌르며 내 바로 옆으로 다가오는 순간들을 만난다. 나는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이 주어졌는지를 기억한다. 차를 마시는 이 조용한 순간은 모든 면에서 성소의 순간, 곧 아름다움의 안식처이자 예배의 장소가 된다. 따뜻한 김이 마치 향처럼 내 얼굴을 감싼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이 성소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임재 속에서 기쁨을 먼저 누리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변화는요, 바로 주일 예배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